깡순이 지금 새벽 두 시가 넘었거든요. 아, 닭곰탕 만들고 있어요. 오늘 어, 닭곰탕이 많이 나가서 어, 내일 점심거가 다 나가버렸어요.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있는 닭을 가지고 삶아서 지금 닭을 뼈를 바르고 있습니다. 음, 참 그 닭의 그 향이 지금 폴폴 나는데요. 어, 저는 그 정말 닭곰탕에 심혈을 기울여서 어, 재료를 많이 넣어요. 어, 예전에 그, 어, 제가 화, 땀을 많이 흘리시는 분한테 그 황기를 많이 넣고 대추도 많이 넣고 마늘도 많이 넣고 그래서 아, 좀 냈던 때가 있었는데요. 어, 그 효과를 보는 거를 제가 많이 느꼈어요. 그래서 어, 물론 인삼도 좋지만 음, 어떤 그 닭곰탕이기 때문에 저는 어떤 그런 부분을 어, 생각해서 정말 듬뿍듬뿍 넣어가지고요. 어, 어떤 음식을 떠나서 보양식으로 제가 많이 좀 애를 쓰고 있습니다. 아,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. 깡순이네 닭곰탕 정말 맛보시고 정말 많이 음, 음, 드셔서 어, 모든 분들이 좀 활기를 많이 찾으셔서 어, 그 어려운 경제에도 많이 이 자신을 잃지 말고 어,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셨죠? 깡순이네 닭곰탕 기억해 주세요. 정말 아이고 이것도 어, 시간이 좀 많이 가네요. <laughs> 아셨죠? 많이 애용해 주세요.